반갑습니다. 오늘 5월 5일 저녁 밤 9시 38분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저녁에 올려드릴 종목은 안랩입니다. 안랩이에요. 11만 3,100원. 네, 안랩을 또 왜 올려? 먼저 한번 올려드렸죠. 뭐 얼마까지 떨어졌다 얼마 정도부터 외국인 때문에 가격이 다시 올라갈 거다, 이런 동영상을 저 밑에 해드렸는데, 오늘 해드릴 거는 이제 단타로 들어간다. 단타로. 여기 지금 가격이 계속 며칠간 올렸어요. 올렸는데, 자, 안철수가 분당갑 출마 가능성인데 그래서 급등을 했어요. 요새 했는데 내일 출마를 굳혔다. 안철수가 이제 분당에 출마하는 것을 굳혔다 해갖고 뭐 내일 발표를 한다. 그럼 뭐 내일 발표를 보고 사면은 되지 않냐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 되면 가격이 먼저 높이 올라가면은 따라 들어가면 좀 수익도 적지만은 만약에 뭐 급락을 하게 되면 크게 손해를 볼 수가 있다. 높은 가격에 사면은. 그래서 뭐 최대한의 낮은 가격 매수가를 낮게 해서 뭐 급등을 할 적에 단타성으로 팔고 나오는 그런 형태를 가져야 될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하기 때문에 내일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 어차피 지금 뉴스는 분당에 출마를 한다, 굳혔다, 마음을 굳혔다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오전부터 안랩이 조금 뭐 급등락을 할 거다. 뭐 급등을 하면은 기관에 있는 물량은 어느 정도 쏟아낼 거고 그 와중에 개미들이 얼마만큼 붙여줘서 가격을 올리느냐. 뭐 상한가 갈 수 있을까요? 워낙에 상한가가 가기는 힘든 종목인데 뭐 혹시 갈 수도 있다. 혹시예요, 혹시. <laughs> 그 뭐 유동주식수 얼마 없잖아요. 유동주식수가. 근데 가격은 11만 원이 싸냐. 자, 유동주식수가 600만 주 돌고 있는데 먼저 외국인이 매입을 할 적에 이렇게 가격을 올릴 때 외국인이 뭐 여기서 13만 6천 원부터 가격을 올렸어요. 그리고 21만 8천 원까지 이렇게 가격을 급격히 올려 그 다음에 하락을 했는데, 뭐 12만 대에서 11만 12만 대에서 아마 다시 외국인은 자기네 본전 여기 13만 8천 원 14만 원까지 올리고 팔고 나갈 기회를 만들 거다. 그 얘기를 드렸는데 뭐 여기까지만 봐야 되겠다. 14만 2천 원 여기까지 보고 단타로 짧게 내일은 안랩에서 한번 수익을 내자. 뭐 아침 초장에 급등을 한 다음에 따라가면은 그게 상한가를 가면 좋은데 그 다음날 그 월요일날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아침 시초가에서 급등을 했는데 거기 따라 들어가서 오후에 떨어지고 나면 허무하다. 그래서 최대한대로 아침에 급등 출발을 하면 따라 들어가지 말고 뭐 보합권이나 조금 뭐 1,000원 2,000원 요 정도 선에서 높은 가격에 출발하면 따라 들어갔다가 이 고점에서 한번 팔고 나오는 단타성으로 보지만은 안철수가 출마를 하고 선거일까지는 6월달에 선거죠. 이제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한 달 동안에 얼마까지 올릴지는 모른다 이거. 먼저도 가격을 뭐 많이 올렸어요. 지금 뭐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기에 맞춰 있죠. 지금 가격이 똑같이 이쪽에 여기에 맞춰 있어요. 그래 가격인데 다음 코스는 여기다. 11만 3천 올라와 있고 마지막 코스로 여기까지는 뭐 12만 4천 원 걸리지만 다시 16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되지만 안철수가 자, 국회의원 출마를 한다 하면은 선거일까지는 정치 테마주로서 충분한 가격을 올릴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매수가가 어디냐에 따라서 좀 싸게 잡으면은 뭐 11만 5천 원, 6천 원에 잡았으면은 뭐 한 16만 원대까지 한번 바라보고 가고, 저 너무 높은 가격에 잡으면은 아슬아슬합니다. 뭐 내일 뭐 20% 이상 출발했는데 거기서 잡고 나면은 마음이 쫄리다면 좀 하락을 기관외인이 요 틈에 팔고 나갈 거예요. 어느 정도는 뭐 금요일 날은 팔고 나갔다가 월요일부터 다시 매수를 해서 가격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견디기가 힘들죠. 개미분들은 견디기가 힘든데, 자, 그래도 이슈는 터졌다. 뭐 대통령 선거에서 이슈가 터졌듯이 뭐 다시 한번 정치 때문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이슈는 터졌다. 그게 안랩이에요. 죽지 않아요. 이렇게 외국인들도 먼저 사놓은 게 뭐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 그걸 팔고 도망갔다고 말할 수는 없다. 뭐 몇 개는 외국인이 여기서 뭐 슬쩍 파는 신용을 했지만, 여기서 뭐 14만 주 요 정도 선에서 파는 신용을 했지만 280만 주 28%를 외국인이 들고 있다. 28%. 요거 생각하시면서 얘네도 뭐 16만 원대까지는 가격을 올리고 팔고 나가야지 그 밑에서 팔고 나가면 별로 수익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20만 원을 넘게 찍었지만은 뭐 16만 원대까지는 한번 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 16만 원대까지는 한번 보고 가지 되지 않겠냐 해서 오늘 안랩을 한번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안랩은 조금 뭐 단타로 하루 먹고 나올 분들은 나오시는 거고, 이거를 정치 테마주로 보고 뭐 국회의원 선거 전까지, 국회의원 선거 전, 이제 국회의원 선거 끝나면은 벌써 재료가 소멸되는 거니까요. 국회의원 전까지 등락폭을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어마어마한 급등락이 있을 거다. 그걸 견뎌내고 국회의원 선거까지 들고 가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은, 큰 수익은 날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내일은 안랩에 관심 갖자. 화이팅 하시고, 자, 금요일날 하락장이죠. 금요일날은 많이 하락을 하는데 그 와중에서도 한번 수익을 내보자. 자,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